가까가끝가지 가시, 가시! 가시, 가시! 가시, 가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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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가시! 가 가시! 가시! 가가 반대로 가시! 가시! 나이 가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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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나이스 시 응. 지금 잘보대요 지난주에 싹다 고장 났죠 봐줘야돼 봐줘야돼 바로바로바로 저건 괜찮는데 나이스 나이스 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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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아 어제가 무슨 레드맥스였었데 레드맥스 어어이 진짜 이기 어. 붙어줘야 돼 야, 야, 야. 붙어줘야 돼나이나 <목소리> <해. 해. 해. 목소리> <해. 해. 해. 목소리> 바로 해야 돼! 해야 돼! 미리 줘 미리! 플레이 상현 봐라 상현 길게 온다 길게! 어, 스쿼트! 어 그래 왼쪽에 왼쪽에. 그래. 들어 바로 바로, 음 바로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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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예. 간다. 아, 야, 야. 야, 이따 내, 이따 네나이하면안 돼! 아 잠깐만, 저기 있는 어, 지금 누를게. <laughs>